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래융합 에이아이 교육원 원장 이정기입니다. 오늘이 원장의 메시지 두 번째 시간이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교육원의 운영 방향과 또 역할에 대해서 메시지를 드리고자 합니다. 저도 과거에 이러한 직무교육을 많이 받아보고 뭐 여러 가지 교육을 많이 받아봤죠. 궁금하고 기대하는 것이 이 교육을 받은 다음에 어디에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과연 쓸모가 있을까? 라는 그 궁금증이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원에서 교육을 받으신 분들이, 수료하신 분들이 과연 어떠한 역량을 가지고 어떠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인가 비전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교육에 참여하시는 분들의 각자가 목적도 다르고 역할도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일률적으로 말씀을 드리기는 쉽지가 않지만, 이러한 교육을 받음으로써 본인이 하고 있는 일, 하고자 하는 일의 효율을 최소한 두 배 내지는 열 배까지 늘릴 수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기존에 하시던 일, 하고 싶은 일들이 과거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러한 새로운 차원에서 진행이 되거나 어, 새롭게 진전이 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워드리고 싶다. 자, 그러면 이것이 교육원의 교육만으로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저는 두 번째, 커뮤니티 활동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커뮤니티 안에서 협업이 일어나고 같이 대화가 일어나면서 교육에서 받았던 그런 내용들을 각자가 좀 더 숙성시키고 새로운 아이디어도 만들어내면서 협업 파트너도 한번 찾아보고, 또 혼자서 생각하고 이야기하는 것보다는 집단 지성을 활용해서 이야기하면 훨씬 더 성과가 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교육원은 커뮤니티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지원이라는 것이 어떤 물질적인 지원보다는 방법상의 지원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커뮤니티를 지원한다라는 것은 커뮤니티 매니저가 주도해서 뭔가를 하게끔 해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니고, 커뮤니티 구성원이 스스로가 자체적으로 방향을 설정하고 테마를 정하고 또 배운 것을 실습을 하고 같이 그걸 베이스로 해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해나가는 것이 진정한 커뮤니티 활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것을 저희는 옆에서 방향성을 제시하고 그 어드바이스를 해드리고 실제로 활동이나 이끄는 것은 자체적으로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것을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또 세 번째로는 협회나 그 교육원은 하나의 플랫폼이 되고자 합니다. 교육받고 수료해서 나가신 분들이 그냥 교육만 받았다 끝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이 기존에 하시던 일, 또 앞으로 하시고자 하는 일, 좀 더 효율적이고 생산성 높은, 효율이 높은 그러한 일을 하기 위해서, 또 그런 역할을 하게 하기 위해서 교육원에 도움이 필요하다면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뉴스레터나 그 이벤트 행사 이런 것도 있겠지만 기존에 교육을 받으셨던 교수분들이 멘토가 돼서 수시로 어떤 멘토링에 응해드리는 그런 역할도 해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어, 여러분들이 그 하시고자 하는 일에 저희 교육원이 도와달라, 협조해달라, 예를 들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뭔가 신규 사업을 하고 싶다, 프로젝트를 하고 싶다, 그런데 개인 혼자서는 한계가 있다, 신뢰가 떨어진다 하면 저희와 같이 아이디어를 내서 고민해서 또 같이 교육을 받은 그런 분들과 그룹을 형성해서 또 신규 프로젝트를 제안한다든지 진행한다든지 하는데 저희 교육원은 비즈니스 센터로서 적극적인 역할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약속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기존에 하던 일, 업무를 또 하시고자 하는 일, 업무를 생산성이나 효율을 몇 배로 올려드리는 그런 역할, 또 커뮤니티 내에서 다양한 생각을 가진 분들과 대화를 하고 비즈니스 모델도 한번 토론해보고 만들어보고 협의해보고, 그 다음 세 번째가 교육원의 어떤 비즈니스 센터 역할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필요할 때 주저없이 도와드리는 그런 비즈니스 센터 역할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그냥 안 되겠죠? 저희는 새로운 일자리를 발굴하고 여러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기 위해서, 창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협회나 미래융합 에이아이 교육원은 플랫폼 역할을 해드리겠다, 그런 말씀이고 비즈니스 센터 역할을 해드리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런 가능성, 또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가능성, 이런 것들을 비전으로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협회가 정부와 산업계, 민간기업, 시민단체와 협력 파트너십을 많이 맺고 있습니다. 생성형 에이아이 대전환 시대에 전문 인력을 양성해서 또 전략 파트너십을 가지고 그분들을 지원하고 에이아이 transformation 하는 활동에 여러분도 그러한 일원이 되도록 뒷받침을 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비전을 함께 실현하기 위해서 활동할 의향이 계신 그러한 분들이 계신다면, 특히 경력이 많고 또 지식이 많으신 분들은 열 배가 아니고 백 배 이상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희 미래융합 에이아이 교육원은 그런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